무슨 일이고? 와, 여러분들 벌써 2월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정말로 시원하게 난닝구가 쏩니다. 10만원짜리 10분께 드리겠습니다. 댓글 재미나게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에이씨, 서버 옮기고 더 안되네 이거. 괜히 서버 넘어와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닝구야. 사람들이 적들 쌓으라고 내가 일부러 빠져줬더만은 그냥 통째로 이전이나 해보고 이거 서버 이전하고 더 안되네. 일단은 저 난닝구는 사북 1번을 떠났습니다. 뭐 이제 뭐 공성전 할 때 돌아오거나 거기에서 렙업하고 뭐 온다거나 일부러 뭐 빠져줬다고 봐야죠. 팀이 좀 이제 비등비등하게 하라고. 사실 불패가 있는 것보다 전사 하나가 있는 게 더 쉬우니까. 근데도 갔더라고. 공성전을 앞두고서는 화신과의 동맹, 또 이제 뭐 친분이 있는 팬인 어제 2명 왔나?
예, 형님. 두 명 왔다가
두 명 왔다가 한 명 나가고 한 명 왔지, 맞지?
예.
전사 한 명 왔는데 전사 한 명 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공성전을 누구나 먹고 싶은 공성전이잖아. 그 공성전의 혜택도 어마무시할 건데, 그죠? 그래서 우리도 뭐 랭크 쪽에도 공성전을 절대로 뺏길 수 없다. 준비를 철저하게 하자. 그래서 준비를 참 잘했습니다. 우리 문파원들도 그렇고 준비를 잘 했고요. 나는 뭐 일단은 뭐 인원을 모으러 서버를 떠난 건 아니고 그냥 떠났습니다. 불패가 있으니까 쟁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방송하는 내내 그냥 스바람이 불패야. 전부 다 방송이 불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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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안 가나, 불패 개사기, 불패 사기, 불패 왜 안 죽노, 전부 다 불패 이야기예요. 오죽하길래 내가 서버를 딴 데 갔습니까? 너희들끼리 놀아라고. 근데도 서버 이전을 했더라고. 이거는 누구나 생각하다시피 랭커의 그런 승리가 <laughs> 맞고요. 모든 적팀의 BJ들이 사북 4번으로 넘어갔습니다. 아침에 보스 잡는 거 보니까 해맑게 웃고 있더라고. 아우, 2달 만에 처음 잡아본다. <laughs> 그런 말도 하면서 얼마나 그게 이제 보스를 잡는 게 기분 좋았으면 내 그 마음도 이해는 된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갖는 거 어떡하겠습니까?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니 같으면 돌아오겠나? 그래서 공성전을 단단하게 먹고 우리는 월드 전쟁을 하러 갈 겁니다. 월드 전쟁. 우리가 쳐들어갈 겁니다. 준비하고 있어라. 방송을 할 때도 참견 많이 했지. 동생들 많이 머럭하고 좀 미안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문파원들이 잘 따라줘가지고 소리도 많이 질렀거든. 우리 문파원들이 한 명도 이탈자가 없이 100일 전부터 가입해서 지금까지 쭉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문파원들한테 너무 고마워. 지금도 뭐 방송 보고 있을 건데 우리 랭크 문파들 다들 잘했다. 정말로 웬만하면 BJ들이 안 떠난다. 근데 전부 다 갔습니다. 뭐라고 갔냐? 화신의 본거지를 좁힌다고 갔습니다. 김재원이 때문에. 김재원이는 여기 있는데 사북 1번에 있는데, 김재원이를 때리려고 하면 사북 1번에서 때려야 되는데 사북 4번으로 갔어요. 화질이 안 좋아요. 화질이 안 좋다고.
눈이 안 좋네. 이 씨발아마 니가. <laughs> 일단은 내 새로운 여기 몽촌 3번 가서 여러분들 패키지 한번 볼게요. 야, 이거 길드 버프 빠지니까 전투력 확 내려가더라. 이거 랭킹 버프하고 이런 게 빠졌더라고. 자, 불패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우, 굉장히 행복한 서버네. 일단 문파 가입부터 해야지. 자, 보자. 이거 뭐야? 어허, 긴말이 뭐 이래 많노 이거. 막피 길드 좀 죽여주세요. 오마 <laughs> 씨. 불패스님께 무한 인사드립니다. 간밤에 편안하셨는지요? 불패님 영광입니다. 산란 버스 좀요. 돌아보겠다. 전부 다 버스 태워달래. 야, 이거 버스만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알겠습니다. 난닝구가 많이 해드릴게요. 김구야는 원래 우리 쪽에 있던 앤데 일로 왔네. 레인장 한 대 맞아봐도 되나요? <laughs> 정중하게 예의있게 말씀드립니다. 단도직입적으로 결제는 저희 문파 가입 후에 해주세요. 소바로마. 하! 내가 돈을 많이 쓰는 거 아니까. <laughs> 문파가 1등이 포스네. 포스 490만. 인원이 50명이네. 아, 포스나 포커스나 있어 봐라마. 그냥 하나하나씩 요래가 먹었네. 사이좋게, 그지? 저걸 비곡은 치아보고 비천하고 뱅꼬리 주인이 포커스 일신우. 내가 일신우로 가면 포커스가 적이 됩니다. 포커스로 오면 일신우가 적이 됩니다. 빨리 난닝구를 잡으십시오. 아, 둘이 동맹이라고? <laughs> 또 게임 재미없게 하네. 어? 둘 다 동맹이야. 그래도 좀 약한 쪽에 가는 게 맞는데 막피 문파는 안 됩니다. 괜히 갔다가 무슨 저 요거도 몰라고. 체인지가 보니까 어딨노? 이거네. 이런도 뭐 30명 밖에 없네 이거. 더불어 너는 저 막피 보면 내가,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었? 아, 저걸 비곡. 저걸 비곡 먹었네. 한 요 정도가 딱 좋은데. 애월 해적. 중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는 쪽으로 가야 재밌으니까. 자, 요래 됐고, 서버가 풀리면서 상품이 하나 또 늘었죠. 이거지. 이건 거 같은데. 자, 요거 살게요. 새로 이동한 서버에서 한번 끌어보고, 혹시나 아나, 얘들아. 응? 또 예의상 이런 것도 사줘야지. 그리고 신서버로 여러분들 바로 넘어갈게요. 신용 서버에 지금 빨리 미리 들어가십시오. 나도 신용 서버 넘어가서 키울 테니까. 오늘 뭐 좋은 거 하나 나와라. 그래도 뭐 불패의 스펙업은 계속됩니다. 오늘 뭐 전선 한번 가자. 자, 한번 가봅시다. 소환권이 있는데 이걸 또 안 할 수는 없죠. 전창에 포커스랑 그 부캐들 나와서 전천 트네. 뭐 왜? 한번 봅시다. 너무 조용해요. 체인지 막피지. 용이야 고생한다 포장하느라. 닝구님 체인지에서 모시고 온 거라던데 팩트인가요? 뭔 개소리야 너. 흑혈 통제했어요. 사람들 막 죽이고. 자기네가 모시고 온 거라고 긴장되냐고 쫄리냐고 외장 틀던데 미친놈 아이가. 나는 그런 문파 이름 자체도 모른다. 씨. 불패님 소문에 신용 수업에서 시청자들이랑 같이 게임 위주로 하신다는데 맞나요?
체인지 이름 자체도 모르는데 뭐 술사불패. 야, <laughs> 이름도 술사불패네. 그거 좀 땡기네. 자, 봅시다. 야, 이거 와이카노 고장났나? 서버 옮기니까 뽑기 졸라 안되네 이거. 야! 하나 더! 괜히 서버 넘어와가 막 이전할 것 같으면 막 나 넘어갈게. 일부러 비등하게 쌓으라고 불패를 그냥 강제로 그냥 연행시켜가지고 요 몽촌 3번으로 내가 옮겼는데 사복 있을 때보다 더 안돼요 이거 지금 뽑기가. 한솔아!
예, 형님.
아, 뭐하노? 아니 뭐 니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일로 온나? 그래야 뭐 핑계라도 좀 되지.
뽑기가 잘 안 됩니까, 형님? 아, 예?
이 집에 온 이후부터 안 된다 잘. 아니 서버를 옮겨서 그런가. 원래 누르면 이거 나와야 되거든. 지금 나와야 되거든.
예.
안 나오잖아 봐라.
이게 누구 때문이에요?
아, 이 집에 온 이후부터 안 나와.
아,
아, 니가 이 집에 온 이후부터 안 준다. 와, 확실하게 운이 틀리다. 니 있으니까. 한 개 나오면 전설이 돼.
<laughs>
아, 이건 나와야 되는데.
향로 벌써
야, 씨, 잠깐만, 내가 한 시간 떨어져. 이건 중요하다.
내려둘까, 형들.
아, 돌려봐. 아! 야!
무슨 일이고?
아이, 먹어!
예?
그거 떴네?
쉬운데요, 형님? 쉬워요, 이게.
어허, 근데 만약에 이거 안 떴으면 니가 떴다.
예.
떴으니까 일단은 뭐 다행입니다. 자, 전설 도전.
예.
25마리에서 하나 뽑아서 하나 더 전설 도전할 수 있고요. 라바탄까지. 아, 바라탄. <laughs> 라바탄이 난다. 아, 하나 줘라, 이런 거는.
형.
야, 이것도 지금 전설 가겠다. 오늘 다 가겠는데. 오늘 장르별로 하나씩 다 해볼까? 어차피 가금을 막 그렇게 많이 할 건 아니고. 느낌은 좀 오는데. 4000 플러스 4000인데. 요거만 좀 살게 얘들아. 다른 건 뭐 살 필요 없고. 됐다. 니 편하게 있어라.
예.
올라가서 그거 작업하는 거 말이야. 일단은 저기 한손이는 복층이다. 그래도 매일매일 계속 이 얼굴을 좀 비춰줘야 된다. 뿔은 나왔네. 그러면 지금 뿔이 영웅이 되고 정령이 영웅이 그 전설이 되고 가죽이 한 개 남았거든? 이 가죽은 마일리지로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책을 마일리지로 바거나, 맞지? 그러면 4개를 하나 둘 셋 4개를 할 수 있잖아. 맞지? 요거 4개를 하고 신섭으로 다 같이 넘어갑시다. 하나만 줘라. 야, 섭섭하대. 나와라. 하나만 뜨면 되는데. 야, 너 말이다, 너 임마. 아! 너 말이다, 너. 이러면 계산적으로 아구가 딱딱 맞아 떨어진다. 마일리지가 이래 되면 표고 가서 아까 가죽이었지? 가죽만 뽑으면 4개 다 되겠다. 됐다. 오케이, 됐습니다. 전설 바로 가고 빨리 신서버로 바로 갑시다. 몇인데? 자, 서버 이전하고 나서 몽촌 서버인데 첫 번째 전설 나왔으면 좋겠네요. 몽촌 서버에서까지 전설을 뽑아버릴게. 지금 알았나?
신서버, 아니 이거 계속합니다. 신서버 계속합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실패. 깨끗하게 빨간색 가죽 하나. 신서버 지금 까신 분들 손 들어 보시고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하고. 아, 처음부터 안 그래도 키우는 거 좀 재밌었는데 좋겠네. 아하이! 쭉 내려라! 왜? 뿔인데 이거는 뜨면 악세. 에이씨, 이것도 없네. 나 어떻게 3개를 4개를 5개를 뽑았는지 모르겠네. 아, 이것도 없다. 야, 이제 지금부터는 겁나 중요한 건데, 내가 이거 두 개 때문에 한 건데 이거는 진짜 떠야 된다. 지금 거는 내가 막 내렸지만은 이거는 여러분들 돈이 안 들어가는 거야. 정령에다가 무공이야. 딱! 하이라이트 부금도 바뀝니다. 아, 안타깝다. 이 정도 딱 내릴 때 빛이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무공에다가 올인해야 될 것 같네요. 야, 까비 까비. 흙이 없나. 야, 이제 이거 마지막이다. 야, 무공소 이거는 더 큰데 이거 5%인데. 야! 에이씨. 서버 옮기고 더 안되네 이거. 개인 서버 넘어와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닝구야. 사람들이 적들 쌓으라고 내가 일부러 빠져줬더만은 그냥 통째로 이전이나 해보고 이거 서버 이전하고 더 안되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신서버로 난닝구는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불라.